주어졌는데 비례식도 결국은 등식의 일종입니다. 처음에 이 비례식도 등식이 될 거고요. 자, 삼 엑스 오 와이, 즉 여기 되어 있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일은 우리는 식이라고 합니다. 자, 얘는 어떠한 식이냐면 xy에 관한 일차식인데 얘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래. 문자가 x하고 y가 있는데, 그치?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래. 결국은 이 y를 어떻게 해줘야 돼? 없애줘야 되는 거야. 근데 내 맘대로 y를 없애주면 될까 안 될까? 안 된다라는 거야. 그럼 누굴 이용해서? 자, 이쪽에 있는 등식을 이용해서. 자, 비례식이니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삼의 x 마이너스 y는 이의 이엑스 플러스 y가 될 거고요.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가 될 겁니다. 자, x는 x끼리, y는 y끼리 묶을게요. 넘어가고 이렇게 넘어오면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 와이는 넘어가니까 얼마 돼? x. 그래서 마이너스 오 와이는 얼마? x. 이렇게 될 거야. 자, 두 번째 포인트인데요. 자, y가 없어져야 되잖아. 그 얘기는 y를 그냥 없앨 수는 없고요. y가 x에 관한 식으로 이 등식에서 y는 하면 마이너스 오로 나누면 마이너스 오분의 x란 뜻이고요. 이제 누구 대신에 이 식에서 y 대신에 마이너스 오분의 x를 집어넣으면 이게 x에 관한 식으로 바뀌는 거거든. 삼 엑스 플러스 오 약분하면 x 더하기 일, 그래서 사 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xy에 관한 일차식을 이 등식을 이용해서 x에 대한 식으로 바꾸는 문제야.